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베타니아에 계십니다. 찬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여기에 너무 좋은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그쵸? 무슨 향기일까요? 장미향. 아, 좋아요. 우리 신자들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인사를 조금 하는데 옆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네요. 이렇게 옆 사람, 뒷사람하고 같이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네요. 시작. 그렇죠. 향기, 좋은 향기는요, 굉장히 기분을 좋게 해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렇게 뿜고 있기 때문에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께 아주 귀하고 귀하고 또 값진 향유를 이렇게 선물하는 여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베타니아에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향유를 이제 준비해서 예수님이 계시는 베타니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아, 좋아요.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여인들이 성경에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오복음 26장, 마르코복음 14장, 루카복음 7장, 요한복음 12장에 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오복음과 마르코복음 그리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장례, 그러니까 죽음과 연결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루카복음은 용서받은 죄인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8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좋아요. 시작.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가 살고 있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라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드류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로서 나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돈을 가로채곤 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네, 잘 읽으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이제 알려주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이 나오는데 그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금방 성경을 읽은 것처럼 12장 1절에 보면 파스카 엿새 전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파스카 엿새 전이다 이러면 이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거를 우리가 또 마음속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엿새, 이 숫자 6이 나와요. 그렇죠? 이 숫자 6은 불완전한 숫자입니다. 불완전한 숫자인데 이 불완전함이 예수님의 그 죽음과 부활로 완전하게 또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부활로 우리 인간은 새롭게 창조됩니다. 이것이 참된 파스카이죠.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영역, 하느님의 세계로 넘어가는 것, 이게 뭔가 하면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참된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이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마르타와 마리아 그리고 라자로는 파스카 엿새 전에 이제 예수님을 초대합니다. 초대해서 이제 만찬을 이렇게 베푸는데 그때 무슨 일이 생기는가 하면 마리아가 순나르드 향유 한 리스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리는 그 사랑의 표징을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럼 우리가 순나르드 향유가 어떤 것인지 조금 알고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궁금해요. 좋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이렇게 나르드 향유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게 부어드린 그 향유는 서민들이 사용하고 있는 올리브 기름이 아니라 최고급의 향유 나르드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이 나르드 향유는 어디서 자라는가 하면 인도에 가면요, 높은 산이 있어요. 굉장히 높은 산이 있는데 무슨 산일까요? 성이 희씨예요. 히말라야, 그렇죠. 히말라야 산맥에서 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고산 초원에서 자라는 그 식물 나르드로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접근하기 이렇게 힘들기 때문에 고산에서 이렇게 땄기 때문에 그걸 수입상들이 비싼 가격으로 이렇게 삽니다. 그걸 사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 산 넘고 바다 건너서 어디까지? 팔레스티나까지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 가격이 비싸다. 이거는 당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3절에서 8절에 보면 순나르드는 값비싼 향유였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값은 한 옥합에 300데나리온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데나리온, 그들의 이제 화폐 기준이 한 데나리온인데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일일의 품삯이에요. 그러니까 300데나리온이다 이렇게 하면 약 1년치의 품삯 값이다 이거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제 이렇게 최저임금가가 예를 들어서 하루에 5만 원이다 이렇게 하면 300데나리온이다 이렇게 하면 1,500만 원 정도 되는 그 가격을 지금 예수님 발에 붓고 있다. 이걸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로마나 유다인들은 아주 귀한 손님이 옵니다. 귀한 손님이 오면 화관을 만들어서 머리에 이렇게 씌운다든가 아니면 값비싼 향유를 머리에 이렇게 붓는 그런 풍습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시체를 장사 지낼 때 그 향유를 바름으로 인해서 방부 처리를 하는 그런 풍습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나르드 향유가 워낙 이렇게 비싸고 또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튼튼한 그 옥합에다가 이렇게 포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완전히 밀봉을 다 해야지만 인도에서 팔레스티나까지 오는데 문제가 있지 않죠. 그래서 이 향유를 사용할 때 그 밀랍된 것을 이렇게 완전히 뜯어내야 돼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과정을 옥합을 깨트리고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병과 뚜껑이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될 정도로 완벽하게 이렇게 밀봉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어드린 이 나르드 향유는 어떤 첨가물도 섞이지 않은 최고급의 이 고가품이었습니다. 이것은 아무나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귀족이나 왕족 같은 상류층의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었던 게 바로 나르드 향유였어요. 마리아는 이 값비싼 옥합을 깨트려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또 머리카락으로 닦아드립니다. 그런데 이러한 행위는 그 당시 관습으로는 절대로 용납될 수 없는 꼴사나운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당시 그 팔레스티나의 그 여인들은 머리카락을 저처럼 이렇게 베일로 이렇게 다 가렸습니다. 그리고 여인들의 그 머리카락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남편뿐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이 머리를 풀고 동네를 다닌다, 머리를 풀고 이렇게 다른 데 간다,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마리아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곳에서 머리카락을 이렇게 풀어 헤치고 거기에서 발을 닦고 있다. 이거는 대단한 대단한 스캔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게다가 마리아는 또 예수님이 남자예요, 여자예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마리아는 또 예수님의 발을 만집니다. 그렇죠? 만지고 머리카락으로 닦아요. 이렇게 상상이 좀 가죠, 그렇죠? 그런데 유다 풍습에서는 스승의 발을 만지는 사람은 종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이렇게 만찬에 초대했던 그 자리에 남자들, 예수님을 제외한 모든 남자들은 지금 어때요? 경악을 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각자 나름대로 막 다 생각하죠. 세상에 저 여인은 누굴게 저럴까? 뭐 이렇게 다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이 여인의 법도를 잘 알고 있는 마리아가 왜 스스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우리가 한번 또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것은 예수님께 대한 지극한 사랑과 존경 때문이었다. 우리가 그거를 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수난에 동참하고 그 장례를 준비하려는 그 사랑의 행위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유다 지도자들에게 죽임을 당할 거라는 것을 예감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마리아가 예수님의 죽음을 예감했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죠. 요한복음 11장에서는 대사제 가야파는 산헤드린 의원들과 함께 작당을 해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하고 수배령을 내렸습니다. 요한복음 11장 57절에 보면 수석 사제들과 바리사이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계신 곳을 알면 신고하라고 명령을 내려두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스승 예수님의 말씀을 지극히 존경과 사랑으로 경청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마리아가 성경에 몇 번 이렇게 등장을 해요. 그때마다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있었다, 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충실한 제자임을 상징적으로 알려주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유다 문화에서 발 밑에 앉아 있다, 발 밑에 앉아 있다, 이 말은 제자로서 스승의 가르침에 열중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충실한 제자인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순간, 아, 예수님의 수난이 임박하였구나라는 것을 직감을 이렇게 합니다.
발은 보통 우리 인체에서 가장 더러운 부분을 상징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세수해서 얼굴 닦는 수건 따로, 발 닦는 수건 따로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아, 그렇게 하고 있죠. 그것처럼 발은 보통 인체에서 가장 더러운 부분을 상징하고 있는 반면 머리는 인체에서 가장 고귀한 부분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리에 손을 이렇게 띡 하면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아, 나빠요. 근데 그런 걸 상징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이 모습은 마리아가 얼마나 예수님께 대한 깊은 존경심을 갖고 있는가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마리아는 가장 낮은 자리에 자기를 두었습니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사랑의 행위가 온 집안에 가득 채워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 온 집안에 가득 찬 그 향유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인해서 완성을 이루는 하느님의 사랑, 하느님의 사랑의 향기가 온 세상에 퍼져 나가는 것입니다. 온 집안, 온 교회, 온 세상에 이 향기로 가득 찼고 이 향기에 의해서 변화가 됩니다. 예수님을 너무나도 이렇게 사랑한 마리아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 기쁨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본능적으로 뭐 값이 높고 낮고 이거를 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뭔가 하면 가장 귀한 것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내주는 게 또 사랑이죠. 마리아는 순나르드 이 향유가 얼마나 비쌌는지 그리고 얼마나 값진 것인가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마리아의 이러한 행동은 예수님의 지극한 그 정성과 조건 없는 사랑, 헌신적인 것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우리는 마리아의 그 행위에 대해서 배울 점이 있습니다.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마리아의 그 훌륭함은 값비싼 향유에 있지 않습니다. 마리아의 마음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 마리아의 지극한 사랑과 일치의 마음이죠. 마리아는 잔치에 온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의 죽음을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 죽음을 미리 준비한 유일한 여성 제자입니다. 우리가 공관복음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의 그 수난 예고를 몇 번이나 하죠? 세 번이나 합니다. 그럴 때마다 제자들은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서로 다 자리 다툼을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을 때 마리아는 예수님의 수난 예고에 귀담아 들었고 또 수난 시간이 임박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슬픔 가운데 얼마나 슬픔이 크겠어요. 그렇죠? 큰 슬픔 가운데서도 그녀는 최선을 다해서 사랑과 존경을 표현합니다.
반대로 예수님 곁에서 늘 있었던 제자 이스카리옷이 말합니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이 제자는 늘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어떤 상태이라는 것을 전혀 알아차리지 못한 그 제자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내 장래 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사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사람은 세상 끝날 때까지 언제나 주변에 있을 거고 그들을 늘 도울 수 있다 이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떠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행위는 지금 아니면 할 수가 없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죠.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것은 언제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상 딱 한 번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죠. 마리아의 이러한 훌륭함을 오늘 우리도 조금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여기는 베타니아에서 일어난 일이지만 루카복음에서는 그 지역이 갈릴리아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갈릴리아의 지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카복음 이렇게 7장 36절에서 50절에 보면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드린 장면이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루카복음에서 이 일화가 어디에서 일어났다고요? 갈릴리아 지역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뭔가 하면 죄인의 회개와 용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 여인은 이제 향유를 부어드리기 전에 약간 달라요, 여기하고. 그래서 그 여인은 향유를 부어드리기 전에 먼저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십니다. 그 다음에 머리카락으로 먼저 닦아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에 어떻게 해요? 입을 맞춥니다. 입을 맞추고 난 뒤에 향유를 부어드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눈물을 흘리고 닦아주고 입을 맞추고 또 어떻게 해요? 향유를 부어준다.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왜 여인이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께 왔었을까? 우리가 그냥 짐작하는 거예요. 짐작을 했을 때 보면 이 여인은 동네 사람들에게 따가운 시선과 손가락질을 받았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누구 하나 이 여인을 따뜻하게 맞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아 지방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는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그분은 이미 많은 죄인들과 세리들을 당신의 벗으로 이렇게 삼았어요. 그러니까 이 여인은 그 예수님의 모습만 봐도 어떻게 돼요? 위로를 받는 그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세상에 그 누구도 자신을 받아주지 않고 인간 대접을 해주지 않는 이 지역에서 유명하고 또 존경을 받고 있는 이분이 이미 죄인들의 친구가 되었다 이거이기 때문에 이 여인은 자신의 친구가 바로 누구이다? 예수님이 될 수 있다는 그런 큰 위로를 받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오늘 우리는 베타니아에서 지극한 사랑을 베풀어 줬던 마리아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께 드릴 값진 향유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하느님의 향기가 스며져 있어요. 그 향기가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온 집안, 온 교회, 온 세상에 하느님의 사랑의 향기가 이렇게 번졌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오늘 나는 우리 집안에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는 향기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나에게 친절의 향기가 있는지, 나에게 온유함의 향기가 있는지, 나에게 인내하는 그 향기가 있는지, 나는 침묵할 수 있는 그런 향기를 갖고 있는지, 그리고 함께 가족들과 늘 함께하는 그런 향기를 내가 갖고 있는지, 아니면 늘 상냥하게 그리고 늘 미소를 짓는 그런 향기를 갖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슨 향기를 가지고 계시나요? 여러 가지 향기를 갖고 있죠. 아, 네. 그래요. 이 많은 향기를 찾아서 여러분의 집안에 가득 찬 그런 기분 좋은 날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